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삼십사 장을 함께 쓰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며 그 동서남북의 경계를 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비 뽑기를 통해 그 땅을 아홉 지파 반에게 분배해 주셨습니다. 나머지 두 지파 반에게는 요단강 동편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드디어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그가 약속하신 곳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주의 발자취를 따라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제 민수기 삼십사 장을 쓰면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